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어제 기준으로 나스닥 1.36% 상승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정배열 추세가 처음으로 등장을 했고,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모아가는 투자를 할 수 있는 조건이 마련이 됐다. 저는 계속해서 줍줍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사람인데 줍줍은 이럴 때 하는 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작년 10월 이후로 한 번도 정배열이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자, 나스닥 기준으로 보시면 작년 10월에 이런 식으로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 역시 높아지는 정배열 추세가 나온 뒤로, 자, 11월 말부터 시작해서 거의 9개월 가까이 계속해서 저점, 고점 모두 낮아지는 역배열 추세가 계속돼 왔어요. 그럼 저는 유튜브를 시작한 이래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드렸던 말씀은 역배열 추세에서는 물량을 모으는 게 아니다, 줍줍을 하는 게 아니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줍줍을 하신 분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지금 이 삼각수렴 끝에서 매수 추천을 드린 가격대보다 당연히 평단이 높으시겠죠. 분명 정배열이 되면 가격대가 이미 다 오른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결과적으로는 12,000 초반선에서 정배열을 확인하면서 들어가더라도 웬만한 이때부터 투자를 하셨던 분들보다 평단이 훨씬 낮을 거라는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어제 상승을 한번 분석을 해드리면 제가 말씀드렸던 삼각 추세의 끝에서 이제 기존의 박스권 상단을 뚫고 올라서는 모습이 확인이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저점이 높아지고 이전에 두 번의 고점 역시 돌파하면서 고점까지 높아지는 정배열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다만 아직 위쪽에 매물대가 많이 있고 첫 정배열 도입이기 때문에 제가 예측을 했듯이 이런 식의 큰 폭의 반등은 나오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잔잔한 움직임이 나오면서 진폭을 키워가는 상승이 나올 것을 우리는 기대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활용하는 지표 같은 경우에도 거의 작년 10월 이후로 처음 매수 신호가 뜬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타이밍에 모든 걸 투입하겠다, 뭐 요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단기적으로는, 자, 보세요. 이렇게 신호가 뜨더라도 물량을 이런 식으로 소화하는 다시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여기서 또 모든 포지션 들어가셨다가 이렇게 빠진다고 해서 또 이게 대하락의 시작이다, 이런 식의 성급한 포지셔닝 전환을 하지 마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정배열이 시작됐다는 것을 받아들이시고, 다만 저점, 즉 손절 라인을 이쪽 11,000 후반, 그러니까 이전의 고점 저항 라인으로 높이신 후에 대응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S&P 500 같은 경우도 보시면 지금 역시 첫 정배열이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는 정배열 추세가 거의 처음으로 등장을 했다. 그래서 지금 추세 보조지표를 보신다면 stochastic slow 같은 경우도 여전히 상방에 어느 정도 여유를 가지고 있고, RSI도 이제 80을, 70을 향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RSI가 80까지 포인트를 찍고 slow stochastic D값 같은 경우도 75나 80 가까이 올라가면서 강력한 상승이 단기적으로 나왔다가 어느 정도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으로 시장이 움직일 것 같다. 저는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SOXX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기존의 추세선을 이런 식으로 돌파를 했고 매수 신호 역시도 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이제 정배열로 들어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걸 확인을 하시면서 비중을 늘려가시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럴 때 모든 포지션을 이때 들어가면 다시 이렇게 저점을 높이는 수익 실현 매물이 나올 때 또 파셨다가 올라갈 때 또 뒤늦게 진입하셨다가 이런 식의 투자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줍줍은 이렇게 빠질 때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정배열로 이미 진입을 한 상황에서 저점이 높아지는 걸 확인하면서 이렇게 물량을 늘려가시는 게 맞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3배 레버리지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자, tqqq 같은 경우도 이전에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에서 지금 현재 기존의 박스권 위 상단을 돌파를 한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 지금 빨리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거의 30% 가까운 상승이 나온 뒤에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또다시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이 나온다면 여기서 비중을 늘리시면서 줍줍이란 걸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줍줍은 이럴 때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이때 다 얼마예요? 40달러, 35달러. 지금 아무리 모든 포지션을 넣어도 이때보다는 평단이 낮습니다. 그래서 줍줍은 이렇게 저점이 높아질 때 이때 하셨으면 되는 거예요. 이때, 이때, 이때 다시 한번 떨어진다면 또 이때. 이제 정배열이 추세 전환이 어느 정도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확인되는 저점마다 줍줍을 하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물량이 모이시면 목표한 수익률을 실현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fngu 같은 경우도 흐름이 비슷하죠. 그쵸? TQQQ와 거의 동일한 흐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조지표 역시도 상단으로 향하고 있고, 지금 기존의 박스권도 어제, 그러니까 즉 오늘 기준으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고점이 높아지는 흐름이 확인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오면 이때는 뭐 수익 실현을 하시든 아니면 이득을 보시든, 다만 그 다음 저점이 높아지는 걸 확인하시고 이때 물량을 늘리시는 줍줍을 하시라. 똑같은 식의 대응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기까지 무려 9개월이 걸렸어요. 자, 무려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려 9개월이 걸렸습니다. 저 역시도 계속해서 이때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매수할 수 있는 신호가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하겠습니까? 이때 매수를 하라고 하신 분들이 지금 기회를 잡으려고 해도 현금이 부족한 경우가 태반일 겁니다. 그렇다면 이분들이 평단을 계속해서 낮춰온 게 결국 지금 많아봤자 20에서 18달러 수준일 텐데, 결국 우리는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이쯤에서 그 매물대가 나올 때 다시 수익을 실현하고, 그리고 다시 맞고 떨어질 때 줍줍을 그때에서 비중을 늘리고, 또 그분들이 탈출을 할 때 우리는 수익을 실현하고, 이런 식으로 반대되는 흐름으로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정배열을 중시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왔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 지금 주요 3배 레버리지와 주요 지수 같은 경우에 이러한 식의 정배열, bulz 같은 경우도 지금 돌파를 했죠. 그리고 soxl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고점이 높아지고 저점이 높아지는 정배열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주시면서 투자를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말을 또 하고 했던 말을 또 하는 이유는 그 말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뭐 많은 말을 하는 것보다 특히 지금 이 상승에 있어서 어떠한 뭐 CPI든 빅스텝이든 뭐 이런 식의 어떤 뉴스 같은 것들이 영향을 준 게 없습니다. 다만 하락의 추세 에너지가 쓸 만큼 다 썼기 때문에 힘이 떨어진 것 뿐이에요. 지금 하락의 파동 자체가 계속해서 진폭이 줄어들었고, 진폭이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하락을 할 만한 에너지 자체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힘이 다하면서 지금 추세를 뚫은 것이고, 이 추세를 뚫고 난 이후에 자연스럽게 정배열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저는 다만 이렇게 기술적 분석을 해드릴 뿐이지 지금 여기서 하락 진폭이 줄어드는 데 있어서 뉴스가 작용한 것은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이때쯤에 빅스텝이니 CPI가 9%를 넘는 등 엄청나게 많은 안 좋은 뉴스들이 쏟아져 나왔지만 진폭 자체는 그저 줄어들 뿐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항상 흐름에 따라서 대응하는 그런 투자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네, 저는 지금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모든 포지셔닝을 넣어서 투입을 하신 뒤에 뭐 혹시 나중에 또 10% 떨어지면 저한테 왜 추천을 했냐? 이런 말씀 드리라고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게 아니에요. 저는 분명히 지금 정배열이 시작이 됐고 이렇게 저점을 확인하면서 비중을 늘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니면 지금 단기적으로 크게 올라왔다 내려올 거라고 보신다면 하루빨리 투입, 즉 어제 영상에서도 사실 거면 어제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의 대응, 흐름을 보시면서 확인을 하시면서 투자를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럼 영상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